Got my key in the door, I can't help thinking can you'll be there. Oh, I keep falling back, acting so damn insecure. Don't get me wrong, but awake in the morning, all of these feelings are gone. Why are you here in the back of my mind? I know I say all 아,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혼자 하는 일상 브이로그를 찍어 보려고 합니다. 제 요즘 일상은 굉장히 단조로워요. 집, 학교, 뭐, 여기 앞에 중랑천? 이 정도밖에 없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살아가는 저의 모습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목소리>

Walking down the boulevard. She got the posture of a superstar. 점심 시간이라서 학식을 먹으러 올라가고 있어요. 오늘의 학식은 음 그냥 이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퇴근을 했고요. 이제 남은 시간은 남은 시간은 자유 시간입니다. 하지만 할 일들을 해야겠죠? 밥시간이 5시 반 부터라서, 기숙사 밥시간이. 그 시간 전까지 할 일을 좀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오늘의 계획표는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지금 한 것들을 좀 체크를 하고, 글로 했고, 시간표 말씀드렸고. 요렇게 하고 공부를 하는 공부를 하겠습니다. 쉬이. 지금 5급짜리를 한번 해 보고 있습니다. 워낙 한자를 너무 몰라서 자기 반성의 의미로 응. 응.

넓다고 부자는 아니잖아 그냥 공간을 좋아하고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이죠왜 이렇게 부끄러워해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부끄러울 필요 전혀 없는데 귀여워 웃는 게참 이뻐요 그 누구보다 자꾸 쳐다보지 마세요. 키스할 뻔 했습니다. 어. 어, 죄송해요. 자꾸 그렇게 쳐다보면 너무 아름다워서 저도 모르게 키스할 뻔 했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너무 공격적이죠? 조금만 이해해 줄수 있어요? 조금만 이해해 주면 우리 더 가까워질 것 같은데. 생각보다 대화가 잘 통하는 것 같아요, 우리. 다음번에 보면 더 친해질 수 있을 것 같다. 그죠 다음번에는 서로 부끄러워하지 않기로 약속 다음 통화 기대할게요 즐거웠어요 귀여워 저의 기숙사, 기숙사도 소개해드릴게요. 원래 여기, 여기가 2인실인데, 제 룸메이트가 나가서 저 혼자 쓰고 있는 방입니다. 이렇게. 안 돼. 이렇게. 단점은 히터라는 점. 보일러가 아니고 히터라는 점. 그래서 겨울에 진짜 목이 쩍쩍 갈라진다는 점, 자고 일어나면 피 가래를 볼 수도 있어요. 그거 말고는 아직 딱히 단점은 없는 곳입니다. 지금 좀 뽀샤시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좀더 누리끼리하고 구질구질한 것 같아요. 꾸질꾸질 <laughs> 네. 기숙사입니다. 지금은 아침 7시 51분이고요. 저는 오늘 런데이 5주차 데이 원을 하러 가겠습니다. 저는 도서관 갔다가 집에 왔습니다. 지금 너무 추워서 좀 준비하고, 친구랑 오늘 곱창 먹으러 가기로 했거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화로 갑니다. 해화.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우와, 육회다 이런 목소리도 나와? <목소리도> 어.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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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에 기본 그거 뭐야? 뭐? 기본 세트. 밥 준아. 찌개 준아. 모르겠어, <목소리도> 나 여기서 실천하고. 이 원래 검색 잘하잖아.

아나왜 <laughs> 그거 잊지 않았어? 그래서 내가 방금 오기 전까지도 최중 빈집 라디오 나온 거 <laughs> 아, 너무나 <너보다 웃음> 그렇게 찾아보지 마세요. 기사할 뻔했습니다. 소리 어이가 좋아요. 왼쪽. 이렇게 따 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엄마가 진짜 실망했다. 니한테 실망한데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1차 <일탈소> 수업이에요. <살게요. 웃음> <laughs> 이 수만 사장님 <차단이> 죄송. <웃음> <웃음> <laughs> 어. 오늘은 장점마르게 요 아, 이 아이스크림 앞에 먹자. <laughs> 아야, 뭐 아니 내가 스포티파이로 어, 노래 듣는데 랜덤 재생 되거든 어. 하나 끝나면. 근데 하세요안녕세요안녕세요아녕하오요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요 네, 오하세요안녕하요안녕하요좋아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요눌렀어세다 누구 노래? 진짜 돌이었어 <laughs> 근데 우리 어떻게 딱 이렇게 만났나 이렇게 예쁘게 가. 비가 오지 어, 눈이 오지? 눈이 오지 <laughs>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 snow l e it s so good to be free, No slave to